오늘도 평범한 카드립의 하루. 뭐야, 왜 시작을 안 해? 씨발. 약간 뒷북이긴 한데 최근에, 아, 최근이라고 하면 안 되죠? 겁나 예전에 플라즈마 피티라는 카트가 나왔습니다. 플라즈마 에프티는 원작에 있어도 피티라는 단어는 또 처음이네요. 무엇의 약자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카러플에서도 그렇고 제 기억 속에서도 플라즈마라는 카트는 부스터가 겁나 긴 카트 시리즈라는 게 연상이 되더라고요. 물론 플라즈마 시리즈가 처음부터 부지가 엄청 긴 카트로 나온 것은 아니겠지만 제 마음속에서 플라즈마는 부스터가 긴 카트라니깐요. 일단 질러주고 강화를 해볼게요. 먼저 육공이육으로 강화를 했습니다. 부스터를 길게 가져갈 수 있게 스피드와 부지는 육으로 고정을 했고요. 가속을 이로 할지 부스터 가속을 이로 할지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. 부스터 가속을 이로 하다가 뭔가 저랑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육이공육으로 다시 강화를 해줬습니다. 하고 나니까 루찌가 거덜났네요. 젠장. 게임을 돌려봤습니다. 아, 부스터 지속시간이 확실히 늘어나긴 했어요. 개인전 부스터 기준으로 육이육공 마칸이 이 점 육 초 정도 나오는데 육이공육 플라즈마는 삼 점 이 초가량으로 늘어나더라고요. 영 점 사 초만 늘어나도 빌드가 바뀌는 수준이라고 하는데 영 점 육 초나 늘어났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잘 알죠? 부스터 시간을 늘리기 위해 가속을 포기했으니까요. 이따위 속도로 빌드는커녕 공방에서는 잘 달리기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아니 왜 자꾸 멀어지지? 쓰지 마세요. <laughs>